안녕하세요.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정연옥입니다. 고2, 고3 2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질문부터 보시겠습니다. 하우드 기관으로부터 어떤 연구 조사가 이제 보여줬는데, 사람들은 물질주의에 대해서 어떻게든 이제 느끼는 바가 있다. 어떻게 느끼냐면은 그들 스스로와 어떤 사회적인 요구 조건에 대한 만족, 그 둘 사이에 뭔가 끼어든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물질주의에 대해서 이제 미국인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그들 사이에 스스로와 그 다음에 그들의 어떤 사회적인 요구, 어떤 필요성에 대한 어떤 만족, 그 둘 사이에 뭔가 같이 끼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보고서인데 균형에 대해서 바란다라는 어떤 표현으로 제목이 지어진 어떤 보고서인데요. 근데 그 보고서는 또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냐면 이러이러한 이름이라고 지어지고 그 다음에 그 미국의 전국적인 조사를 기본으로 한 그런 어떤 보고서는 뭐라고 이제 결론을 냈냐면 그 미국인들은 특히나 깊게 양면적이다, 이중적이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부와 물질적인 획득에 대해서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체크 포인트하고 이제 주제 중심 문장 위주로만 한번 보면서 내용 정리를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체크 포인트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그 물질주의에 대해서 미국인들이 갖고 있는 태도에 대한 양면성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이제 지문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번 문장을 보면 그들은 뭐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냐면 탐욕이나 어떤 과잉에 대해서 이제 벗어나야 된다. 동시에 어떤 모습을 또 따라야 되냐면 가치나 공동체 그리고 가족 그런 거에 집중이 된 삶을 향해야 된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더 지나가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미국인들은 또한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지만 우선순위가 대부분의 어떤 동료 미국인들과 또 공유되지는 않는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그 사람들은 점점 더 뭐 개인적이고 이기적이고 그리고 뭐 무책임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이라고 하면서 이제 또 다시 한번 역접이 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또 보고서가 말을 하기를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해봤는데 그들은 또 그들이 그러한 안건, 견해에 대해서 공유를 하고 있다라는 걸 발견하고 굉장히 놀랍고 흥분했다라고 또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맨 마지막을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좋은 거를 쫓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사람들이 그 부분 어떤 물질주의에 대해서 이제 표현을 할 때 굉장히 이기적이고 뭔가 개인화된 부분들을 보이는 양상도 있다. 즉 다시 말하면 이중적이다라고 표현을 하면서 맨 마지막에 정리된 걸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가져야 되는 대의에 대해서 사람들과 함께 연합을 하기보다도 불편함이라는 게 존재를 하는데 어떤 불편함이냐면 뒤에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불편함이냐면 그들이 사회적인 가치를 잃었다라는 것에서 오는 거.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들이 물질적으로 끌어지는 것에 대한 방식 그 자체와 사회적인 가치 어떤 손상, 그런 거로부터 오는 어떤 불편함, 그런 것을 경험하게 되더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전적으로 미국인들이 다른 사람들과 차단하도록 하는 그런 사적인 양면성을 의미하는 거와 같이라고 얘기하면서 여기서 이제 가정법 표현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를 잡아보면 물질주의 양면성에 대해서 미국인들이 이제 나타내고 있는 이제 공통점에 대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부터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레포트가 주어고 concluded가 동사거든요. 그러면은 뭐뭐라고 이름 지어진 레포트이기도 하면서 이러이러한 조사에 기반으로 된 레포트에서 이제 중요한 거는 본동사가 concluded이기 때문에 얘네는 지금 분사로서 역할을 하는 건데 해석을 해봤을 때 뭐뭐라고 이름 지어진 뭐 어디 어디 기반이 된 이란 뜻이기 때문에 요거를 현재 분사가 아닌 과거 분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체크 포인트에서는 가정법이라는 표현 자체가 사실 그 as if 가정법에서는 이제 과거랑 과거 완료만 일단 1차적으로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 거고, 그리고 이 부분의 이제 시제를 확인해 보면은 지금 현재 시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의 이제 표현 자체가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 반대되는 내용인데 이 표현 자체가 지금 현재 사실에 대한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그러한 사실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건데 마치 뭐뭐인 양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어떤 취지에서 쓴 어떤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사실의 반대이므로 가정법 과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as if 문장에서 이제 시제 현재를 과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부터 이제 해석을 해봤는데 사실 그 첫 번째 줄에서 굉장히 이제 전체 지문에 대한 주제에 해당되는 내용을 좀 많이 담고 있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가 점점 더 커지고 복잡해짐에 따라서 그 뇌 안에서 일어나는 거는 실질적인 환경 안에서 발생하는 것과는 뭔가 좀 점점 더 이제 거리가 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면서 서로 좀 상관관계가 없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읽어보면은 우리는 뭔가 다 똑같이 보이고요. 우리는 뭐 똑같이 뭐 두 개의 눈과 뭐 코와 똑같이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똑같은 상태인 것처럼 보이지만 역접 문장부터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수천 개의 미세하게 다른 얼굴들을 지금 다 구별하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뭐 거의 사람들이 대충 봤을 때는 뭐 눈 두 개고 코 한 개고 다 똑같이 생겼는데 실질적으로 조금 더 있는 그대로의 어떤 표현 수준으로 봤을 때 사람들 수천 개의 다른 어떤 이제 얼굴들을 구별할 수도 있다. 여기서 말하는 거는 이제 인식이기 때문에 미세한 차이로 얘기하는 건 생김새라기보다 표정이나 그런 걸 이제 얘기하는 거겠죠. 우리가 특히나 이제 그 문제를 더 뭔가 힘들게 만드는 것은 똑같은 얼굴을 갖다가 다른 환경에서 그거를 이제 인식할 텐데, 자, 우리가 얼굴을 볼 때마다 다른 뭔가 이제 뭐 상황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다른 이제 뭐 메이크업과 이제 헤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살펴봐야 된다. 이제 다른 부분, 그러니까 얼굴을 딱 봤을 때 생김새가 같다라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그 안에서 좀 다른 부분에 대해서 살펴봐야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줄 정리하는 걸 보면 우리의 뇌가 그 얼굴을 그냥 있는 그대로 주요하게 지각적인 인풋에 기초를 해서 바라보게 되면 우리 눈에 들어오는, 그랬을 때 우리는 그 얼굴을 인식했다라는 면에 있어서 아주 처절하게도 실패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제를 잡아보면 실질적으로 뇌에서 인식하는 이제 얼굴에 대한 어떤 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 포인트를 보면 이 표현 자체가 이제 get이 여기서는 이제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알고 있는 얻어내다라는 삼형식 타동사로 쓰인 게 아니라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뒤에 형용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 형식으로 쓰이면서 점점 더 뭐뭐하다. 그래서 보어로 형용사를 취한 상태고요. 지금 제가 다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 뇌가 커지고 복잡해짐에 따라서 라고 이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이성경 선생님, 점점 더 뭐뭐하다라는 표현 자체를 쓸 때 지금 and 사이로 어떤 표현이 나와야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비교급, 비교급.
네, 비교급 표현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뒤에는 비교급 표현이 맞게 나왔는데 앞에는 이제 원형 형태를 썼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틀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체크 포인트를 보면 요 문장에서 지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부사절로 보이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저 문장을 포함해서 좀 해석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선생님?
Every time we will see a face, 우리가 얼굴을 볼 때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every time 종속절로 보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주절. It's the different orientation in our visual field. 우리의 그 시각적인 어떤 분야에서 다른 그러한 중심에 있다. 그러니까 시각 그 여러 그 필드 안에서 다른 어떤 중심점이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새로운 그런 얼굴, 그러니까 메이크업이라든지 facial hair 이런 것들이 아마 오리엔테이션에서 다르게 보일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그런 것들이다라고 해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뭐뭐 할 때마다란 뜻의 부사절 접속사이기 때문에 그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는 부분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래가 아닌 현재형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 이제 분사 표현으로 지금 이제 수식을 해봤을 때 뭐뭐라고 이름 지어진이라는 과거 분사로 써야 맞는 표현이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를 지닌 현재 분사를 과거 분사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에서는 가정법에서 지금 가정법 과거라는 표현 자체가 이제 현재 사실에 반대된다라는 내용을 이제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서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내용을 잡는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시제를 현재에서 과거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3번 문제는 점점 더 뭐뭐하다라는 이제 비교급 표현에서 점점 더 뭐뭐하다라는 표현은 비교급 두 개가 and로 같이 묶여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and 앞에서 large라는 표현이 뒤에 있는 비교급 표현과는 이제 어울리지 않게 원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원형 형태의 large를 비교급 표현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4번 문제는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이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인데 이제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은 현재와 미래를 대신하기 때문에 미래 시제를 현재형 시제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2등급 대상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지금 요점 위주로만 빠르게 제가 전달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3등급 미만의 학생이나 그 이하 3등급 고2, 고3 학생이긴 하지만 좀 이제 등급이 3등급 이하거나 좀 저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부연 설명해드릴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분사라는 개념은 사실 이제 중학생 때부터 등장하면서 아이들이 개념 정리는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개념 정도도 사실 제대로 알고 있는 학생이 생각보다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분사라는 개념 자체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 안에서 실질적으로 문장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많은 다양한 예시를 통해서 이제 수업 시간에 적용을 시켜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정법이라는 개념도 사실은 이제 실질적으로 중학생 정도 되면은 배우기는 합니다. 이제 배우기는 합니다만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학생이 또 그렇게 의외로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했다고는 하지만 그게 어떻게 어떤 개념이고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는 학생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개념부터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하고 그 기능을 다시 한번 이제 확인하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질적으로 문장에서 어떻게 생겼는지 문장 적용을 통해서 예시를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정법 같은 경우에는 개념과 마찬가지로 이제 실질적인 많은 문장들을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 꼭 접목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의 비교급 표현 같은 거는 점점 더 뭐뭐하다라는 표현인데, 이제 비교급이라는 개념 자체도 이제 뭐 굉장히 복잡하고 많은 내용을 담지는 않지만 이제 특수한 어떤 표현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몇 개가 있는데 이제 많지는 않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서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부사절 접속사 이제 굉장히 많은데 부사절 접속사 중에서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있지만 뭐 이제 뭐뭐 할 때마다라는 표현 every time이라든지 아니면 부사절 접속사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as soon as 같은 경우는 시간의 부사절 접속사로서 아이들이 잘 알고 있는데 as long as는 이제 뭐뭐 하는 한이라는 어떤 조건의 접속사로 빠지거든요. 이런 것들은 아이들이 잘 알고 있지 않은 경우들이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표현으로 이제 분사 구문에서 착안을 해서 뭐 providing이라든지 아니면 given 이런 표현들도 이제 if랑 비슷하게 표현, 한, 뭐, 뭐뭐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뭐 이런 표현들, 자, 학생들이 잘 모를 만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이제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내용 정리하고 문장에서 적용시키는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난이도 출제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사 파트는 뭐 내신이던 이제 모의고사 수능이던 이제 빠지지 않고 꼭 등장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출제율 4 정도로 두고 난이도 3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가정법 부분은 이제 개념적인 부분을 처음에 이제 공부하기가 어렵지만 그래도 이제 한번 이해하고 나면은 이제 문장에서 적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난이도는 한 3.5 정도로 주고 출제율 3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교급 특정한 어떤 표현인데 이것도 이제 뭐 모의고사든 아니면 내신이든 어쨌든 꼭 등장하는 표현이기 때문에 출제율 3.5 정도 주고 난이도 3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부사절 접속사인데 사실 부사절 접속사가 굉장히 흔한 표현은 아니고 학생들이 모를 만한 어떤 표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다시 한번 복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난이도는 3.5, 출제율 3.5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제 강의하실 때 약간 좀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은 조금 더 강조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좀 중요한 것 위주로 조금 더 쏙쏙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고, 난이도가 every time은 난이도가 3.5면은 좀 높은 축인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설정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뭐 every time이 이제 부사절 접속사에 이제 들어가긴 맞는데 학생들이 이제 잘 인지하지 못하는 이제 부사 언급한 것 중에도 마찬가지겠지만 잘 인지하고 있지 못하는 이제 부사 접속사 중에 하나라서 제가 3.5점 주기는 했는데 부사절 접속사 그 자체 내용으로 봤을 때는 3.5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한 3.0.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3.0.
<laughs>
본인이 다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내용인데 강의를 들으면 자세히 알고 있을까? 선생님이 자세히 잘 모르시나? 이런 그 의문이 들 정도로 본인이 자신감이 없어. 고3까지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3들이 들으면서 만약에 뭐 4등급, 5등급짜리 학생들이야. 그럼에도 그 애들이 뭐라고? 선생님의 어떤 액션, 응? 강의 내용을 보면서 뭐라고? 아, 선생님 잘 가르쳐, 못 가르쳐 이래. 4등급, 5등급짜리가 뭘 보고 듣고 판단하는 거예요. 응?
네.
전체 문제는 막힘이 없었어요. 자, 수고했습니다.